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하루종일 하늘이 흐립니다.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10월에 이 좋은 농원에 한번 와봤습니다. 농원으로 조성된 곳에 와봤습니다. 도로가에 인접한 농원입니다. 자, 오늘은 좋은 약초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이 줄기가 그칠그칠하게 조금 오래된 이 나무입니다. 잎은 이렇게 새술이 나와서 이 손끝을 만지면 따끔따끔한 그런 형태로 납니다. 보이십니까? 도로가 옆이라 조금 소음이 심합니다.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이 나무는 이 향나무입니다. 이 측백나무과에 속하는 상록 침엽 교목입니다. 이 생약명은 해백엽입니다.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맵습니다. 이 산속에 햇볕이 잘 도는 양지 바른 곳이나 해안가 주변에 많이 서식합니다. 이 정원수로도 많이 식재합니다. 이 뿌리는 이 땅속 깊이 들어가고 옆으로 길게 뻗어가면서 자랍니다. 이 줄기는 이렇게 비틀거나 꼬이면서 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이 꽃은 4, 5월경 묵은 가지에서 피고 열매는 9, 10월경 푸르게 익다가 익을수록 검붉어집니다. 이 열매 껍질에는 이 두꺼운 날개 모양으로 감싸듯 여러 겹으로 둘러 쌓여져 있습니다. 이 한방에서는 풍을 몰아내고 피를 잘 돌게 하여 열을 내려주는데 많이 쓰입니다. 또한 이 한기를 몰아내고 위를 편안하게 해주고 이 소변이 잘 나오며 독을 풀어주는데 많이 쓰이는 약초입니다. 이 성분에는 이 리그닌과 세트롤, 히노키티올, 피톤티드, 노토카틴, 카야플라본, 세르덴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약초입니다. 효능으로서는 육모촉진제, 머리세포를 재생해주는 특효 약초입니다. 이 모근 부위에 영양을 공급하여 모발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더 이상의 이 탈모 현상을 막아주는 이 탈모 예방 치료제입니다. 즉 머리카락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이 지루성 두피염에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두피의 신진대사 기능을 향상시키고 모세혈관의 원활한 혈액순환과 이 두피의 가려움증을 해소하고 이 피지 분비 억제 효과가 탁월한 약초입니다. 즉 모낭의 기능을 강화해주고 모근을 튼튼하게 해주며 이 모발 성장을 돕는 보습 효과가 뛰어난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
이 모근을 자극하여 탈모를 방지하고 영양 공급을 충분히 해줍니다. 그래서 빠진 머리가 빨리 자랄 수 있게 도와주고 다시 자란 머리는 융성하게 해줍니다. 이 강철같이 튼튼해지는 모발을 갖게 해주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피톤치드 성분인 히노키티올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이 항비만 효과가 탁월합니다. 연세대학교 연구실 TS파크 랩은 향나무 추출물에 항비만 효과가 있다고 논문을 발표한 사실이 있습니다. 이 쥐실험을 세 파트로 나누어 실험을 하였습니다. 하나는 일반 식사를 하는 마우스, 두 번째는 이 고지방 식사와 하는 이 마우스, 세 번째는 고지방 식사와 함께 향나무 추출물을 먹였습니다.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실험 마우스는 당연히 비만 증세가 나타났고, 이 두 번째 마우스는 일반 식사를 한 마우스보다 이 체중 및 내장 지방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. 즉 혈중 콜레스테롤과 혈중 중성지방 농도도 훨씬 높았습니다. 이 세 번째 마우스는 이 고지방과 이 향나무 추출물을 먹였습니다. 체중 및 내장지방이 정상 수준에 가까웠고 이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의 혈액 지표도 훨씬 나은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. 즉 지방을 많이 먹어도 지방세포가 그 지방을 태워서 열로 만들거나 살이 덜 찌게 된다는 뜻입니다. 열을 생성해주는 효과가 큰 약초입니다. 이 체지방과 지방육모를 스스로 태워주는 효과가 있고 항비만 효과 치료에 탁월하다고 실험을 통해 밝혀낸 사실입니다. 즉 복부비만과 이 뱃살, 내장지방의 지방을 싹 사라지게 만들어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. 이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. 이 또한 연세대 연구팀 TS파크 랩에서는 향나무 추출물이 혈중에 당이 높아지는 원인을 크게 감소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당이 높아지는 원인은 이 선천적으로 인슐린이 나오지 않는 경우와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 마땅한 치료 방법이 없어 인슐린 주사기로 인한 인슐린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은 경우를 최대한 줄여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향나무 추출물을 이용해 인슐린 없이도 혈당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. 이 추출물에는 세렌 성분이 함유되어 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당뇨를 치료할 수 있도록 역할까지 규명하였습니다. 즉 당뇨병 치료에 큰 도움을 주는 이 좋은 약초입니다.
이 피부 미용과 미백 효과도 탁월합니다. 요 목질부 추출물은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세포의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. 이 피부 주름의 개선 효과와 이 항노화 개선 효과가 우수합니다. 그래서 화장품의 재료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이 피부세포의 노화 방지 효과가 크고 피부 재생 효과가 뛰어납니다. 이 뽀얀 피부를 갖게 하며 피부를 건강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이 강력한 항암 작용이 있습니다. 이 향나무 추출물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다른 장기로 전이되지 않게 하는 효능이 탁월합니다. 즉 암세포의 성장을 멈추게 하고 암세포의 종양의 크기를 확 줄여줍니다. 면역력을 크게 증진시켜 암세포를 유발하는 염증과 바이러스 침투를 사전에 예방해주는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이 암세포의 성장을 저지해주니까 암 환자나 암을 예방하려고 하는 사람이 드시면 참 좋은 약초입니다. 리그난 성분이 함유되어 유방암과 전립선암을 예방해줍니다. 이 고혈압에도 좋은 약초입니다. 이 만병의 근원인 고혈압은 두통과 어지럼증, 현기증, 안면홍조, 만성피로, 뒷목이 뻐근한 증상을 불러옵니다. 그래서 심하면 합병증까지 유발하는 이 소리 없이 다가오는 악마 질환이라고 불립니다. 피를 잘 돌게 하여 동맥의 혈압을 낮춰주어 이 혈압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상당히 큰 약초입니다. 이 잎과 열매를 채취하여 깨끗하게 씻어 그늘에 말려 약 6g과 물 1.5리터에 넣고 차로 마시면 이 향이 좋은 차가 됩니다. 이 열매와 잎을 달여 담금주로 마셔도 됩니다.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몸이 찬 사람에게 좋습니다. 그러나 산모와 임산부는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향나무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